우선 소개해 드릴 것은 생산직입니다. 종이 팝콘 용기 제조업체이고요. 주야 교대 근무를 하게 됩니다. 근무 시작 시간은 주간이 공팔 시 반, 야간은 오후 여덟 시 반입니다. 급여는 상여금 오십 퍼센트 포함하여 평균 삼백에서 삼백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사회기숙사 원룸 일 인실 가능하고요. 기숙사비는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입니다. 주 오 일제이며 연차 사용 가능합니다. 다음은 부부 일자리입니다. 하시는 일은 모텔 청소이고요. 객실 서른두 개를 관리하시게 됩니다. 대실은 없고요. 급여 사백팔십만 원입니다. 숙식 제공되니 생활비 따로이 안 들고 부부가 늘 함께하니 서로 위로하고 도우며 이 또한 잘 활용하면 좋을 듯해요. 경기가 어렵다 하나 일을 하고자 한다면 상황에 맞는 다양한 일들이 있으니 언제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